W 쓰면 갈게요.
행복이란 따라오는 충실.
유후.
이제 좀 나에게 학생실 개뿔.
나 신속신이야. 그냥 정무빙. 하하하.
난 아름
캐리. 아, 근데 우리 쓰레쉬는 언제 오는 거야?
공기 속에서 피어나는
버리기로 마음 먹었어? Bottom? Nice. 아, 유후. 이거지 얘들아. 이 조합을 믿고 했다고. 왜 굳이 앞무빙 쳐가지고 그건 먹는 거지? 아, 이게
이 정도면 아무가
나이스!
세상에 정말 속에서 그 순간
조이! 아, 안돼 조이! 어, 조이? 아, 깨비.
좀 더 화려하게 꾸며보시고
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캐리. 이지야, 너 집 안 가? 그거 맞아? 들어와봐. 요 녀석이 무빙이 좋아?
연출 필요까지 기다려야겠다.
그렇지, 쓰레쉬. 쓰레쉬 좋아요. 빵! 이 자식이 어딜? 아, 너무 까부는데 이즈리얼 진짜?
내 최선은
레시아 왜 그랬어?
잠시
아! 시바나야 보여줘. 그 노플이야. 아, 이 지금 노플이야. 톡! 그렇지. W! 죽여 저거. 왜? 뭐야 이건? <laughs> 뭐야 이건? 이건 또 뭐야 나르야? 너 뭐하니 나르야? 나르야 너 뭐해? 끝났어. 아, 깨비. 캐리. 쓰레쉬한테 한 표 드릴게요. 짜오야! 짜오야! 하하! 후! 이게 30대 원딜의 피지컬? 하하! 너무 맛있어 요네야 너. 야, 이거 개선 남았는데? 뭐 안 해줘? 사타 만들어 놨고, 사타 만들어 놓고, 왜 이렇게 급발진하지? 왜 급발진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들아, 왜 그래? 이거를 무빙으로 피해? 어림도 없지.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야, 이거 앞무빙 치는 거 봐서는 니달리가 있는 거 같죠? 근처에? 죽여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감히 선 넘어? 바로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온다! 요네 온다! 요네 온다! W! 그만해! 너무 아파! 너무 아파요. 니달리 어디야? 니달리 어디야? W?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저거. 미쳤나 럭스! 일로와. 차려 임마! 캐리.
적이
어? 뭐야 이거 정신 나갔나 케이틀린! 미쳤어 너?
아, 럭스 이게 안 죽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묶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거를 왜 겸상하지? 자이라는? 진짜 실망인데? 아니 방금까지 우리 사이 좋았는데 왜? 아유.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후!
Triple kill.
이게 바로 AD carry. 어? 미쳤나? 어디까지 밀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노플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깨비? 어? 요 녀석 봐라. 자꾸 냠냠하려고 하네?
포탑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모함. 저 롤하는데요?
제압되었습니다.
보여줘!
전설에
나이스 탈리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짜오! 야, 이걸 대신 맞아야지! 그렇지. 합격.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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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얘들아! 뭐해? 왜 안 해? 왜 안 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려줘. 살 수 있을까, 이거? 아! 아!
적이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
사타 만들어 놓고 죽여 저거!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빵! 어? 왜? 왜 발동이 안 됐지? 후! 한 명한테 궁 4발 다 맞추면 10,000원 후원해준다고? <laughs> 보여줘? 하! 내 10,000원! 아, 진짜 그냥 맞아주면 안 되냐? 그걸 왜 이 악물고 피하지, 저 친구는? 눈치가 겁나 없네요, 케이틀린. 야, 이거 맞아? 아, 맞구나. 겁나 빠르긴 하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빨리 밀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내 죽여! W! 아, 깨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얘들아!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야, 요네 온다, 요네 온다. 뭐야, 이건?
전장의 지배자.
아, 안 돼! 아, 나 실수했다, 방금. 어떡해? 우리 애들이 해주나? 그러니까, 탈리아랑 지금 진이 마스터급이긴 하죠. 어, 뭐가 있었는데, 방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하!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야! 뭐 하는 사람이야? 왕자님. <laughs> 우리 자일한테 한 표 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어? 설마 3명에?
아유, 죄송한데 님들 나 이거 리딸 해야겠어. 럭스가 안 무빙하는 걸 내가 바로 응징해 줍니다. 럭스가 감히 얘네들 잡는다고 안 무빙을 해요? 어? 야, 나 풀템 진이야. 어수 스택 진짜 제대로 쌓았고 심지어 5만 스택도 제대로 쌓았어. 너? 손해 좀 보자. 붕! 붕! Q! 마무리하고 3타 4타 남았죠? 이거를 아꼈다가 4타로 만들어놨다가 들어오면 죽인다는 마인드로 이거 들고 있는 거예요. 들고 있다가 요 녀석이 감히 용을 쳐? 궁 on. 응! 응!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안 죽었네? 여튼 그래서 여기서 내가 보통의 원딜이라면 여기서 왼쪽 무빙을 해서 벗어납니다. 근데 전장 이탈을 하지 않아. 안쪽으로 무빙을 쳐. 그리고 얘를 마무리하죠. 요네를 마무리해. 요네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W로 에이트록스. 에이트록스 E 예측해가지고 왼쪽 살짝 비껴서 붕! 캐리.